와.
잘 왔지?
완전 잘 왔죠.
그러니까 생각보다 딱 엄청 힘들 때쯤.
잘 가. 빠빠이.
와, 진짜 가버리네.
진짜 이쁘다. 굉장히 이쁘다.
12시 방향 출구입니다. 잠시 후 10시 방향
냄새부터가
저기서 나는 건가?
저기라고 생각하고. <laughs>
와.
보내줘야겠다.
근데 그 딱 2월 쌤들이 진짜 애매한 것 같아.
맞아. 나 이거 2월 말이어가지고 3월 빨리 태어난 애들은 진짜 10일 이렇게 차이나. 우리나라가 문제야.
우리나라가 문제야.
거의 없어졌잖아. 어.
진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.
근데 아직 고인물들이 많이 살아있는 걸. 완전히 없어지려면 60년, 70년 더 있어야 돼.
하나.
뜨다. 오빠 잘 그리네, 그림. 고양이 진짜.
야.
Hey, you stop. Let me put it down another way.
제주도에는 이렇게 귤이 있습니다.
아, 그래? 그러면 나 강연이랑 이제 막판에서. 저는 포기했습니다.
응.
딱 놓고 가기 좋다, 야. 안 돼. 이거 잘 섞어서 먹어.
어쩐지 여기만 녹색이더라. 이거 알아?
응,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 알지, 알지.
내 잔에 치얼스.
여기? 아이고야.
너 뭔데?
물어봐야지. 아, 근데 좀 부끄러운데?
왜?
아, 근데 내가 친한 친구들한테만 알려주고, 나 원래 인스타에도 애들 하는 애들 막 링크 해놓잖아.
아, 그래? 응, 응, 응.
<laughs> 절대.
안 해? 그래, 제주도 올리면 알려줘.
아, 알려줄게.
그래.
그래도 그냥 나 보고 싶을 때 <laughs> 내가 뭐 하고.
<laughs> 선아.
여기도 뭔가요?
언니 나온다. 거울에 비쳐. <laughs>
돌리는 데가 있어, 괜찮아.
어, 털린 데 있었어. 공동묘지 주차장.
보겠다는 의지.
아, 진짜 먹겠다는 있어. 이 정도면 우리 성공해야 해.
그죠?
근데 되게 이렇게 돼 있다, 지금 구름이.
구름이 아쉽다.
Summer is for falling in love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오, 완전.
이것도 브이로그의 하나인가요?
예?
<laughs> 제 포크를 피해가는데.
고급스러워요. <laughs> 우아합니다.
굉장히 힘들어요.
굉장히 즐거워요.
<laughs> 알습니다.
이걸 다 밑에다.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.
카페오름.
잠깐만. 저게 뗀 게 아니겠지?
아니, 안 보여. 내 중간에 걸려있는 거 같아.
응, 그런 것 같아.
어디가 앉았던 데일까?
우리가 1등으로 한다고.
아, 네.
맞아, 코로나 때문에 안 한대.
남기지 않지.
남을 리가 없어.
다 먹어야지. 다 먹어야지. 뭘 남겨.
택시 바로 잡히고.
이거 너무 안 익었나?
딱 좋은데?
계속 아버지 계속 우리 때문에.
짜잔.
신발 분위기가 더 나은 것 같아. 일단 이런
<laughs> 아, 날씨가 너무 좋은데?
밖에 너무 프랜차이즈 느낌이야.
어, 약간 좀 그렇다.
그래, 따뜻한 거냐 차 이게 유명한 아인슈페너라고 생각하면 돼.
둘, 뭐가 이거?
아인슈페너 이건 따뜻한 거, 이건 차가운 거.
음.
이렇게 안 컸는데?
이제 민영이가 리듬을 해줘야 돼.
양이 더 많아진 것 같네? 이렇게 안 컸던 것 같은데.
안녕해줘. <laughs> 완전 귀엽네.
이거 있어? 현금 맞아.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.
나의 찌롱.
이렇게 찍는 거구만.
아니야, 아니야. 좀 더 걸어가서야. <laughs> 민영아!
아, 갈게.
왜 이렇게 카메라만 켜?
어? 어, 좀 큰 차 같은데?
괜찮아.
너 그 비밀의 숲 표지판 보였으면 맞을 거야.
뭐야, 들었어.
이건 못 들었어.
콜라 개맛있어.
한번 서운하다고 해서 그냥 따끔하게 뭐라 하고, 만약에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언니가 정순아, 언니가 이래서 서운하다, 네가 그러지 마라.